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은호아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파이널컷 세 번째 강의로 음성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볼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파이널 컷을 처음 다루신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아주 자세하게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에다가 어떤 식으로 음성을 편집할 수 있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 복습을 좀 해볼까요? 영상을 먼저 가져오는 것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부산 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기에 갔다 온 영상들을 한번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가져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가장 쉽게 폴더에서 직접 요 파이널 컷을 이렇게 가져오는 방법을 제일 선호하거든요. 이렇게 가져오시면 영상을 끌어다가 놓으시면 그냥 가져오기가 되죠. 이런 식으로 영상을 가져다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영상 아래쪽에 이렇게 음파 모양이 보이시나요? 뭔가 낮았다가 여기서 높아지고요. 높아졌다가 여긴 더 높아지죠. 밑에 쪽에 이렇게 하얀 그림들이 그려지는데요. 이게 바로 음성 파형을 나타낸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이 파형이 높으면 소리가 크다라는 뜻이고요. 이 파형이 낮으면 소리가 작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파이널 컷으로 음성을 편집하기가 정말로 용이한 이유는 바로 눈으로 음성을 미리 확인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의 음성이 어디에 들어가고 어디에 들어가지 않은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영상에 들어간 음성의 볼륨이 좀 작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잖아요. 지금 이 영상도 볼륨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이 영상에 있는 이 볼륨을 어떻게 조정하는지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면 요 밑에 선이 보이시죠? 요 밑에 요 조그만 선이 보입니다. 요 선을 가까이 갖다 대시면 이렇게 화살표가 바뀌거든요. 위아래로 올라갈 수 있는 화살표로 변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음량 조절 바입니다. 이 바에서 마우스를 누르시고 위쪽으로 올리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아래로 내리면 그래프가 줄어들고요. 위쪽으로 올리면 그래프가 올라갑니다. 최대 십이 데시벨까지 올릴 수가 있거든요. 가끔은 마이크로 녹음된 소리가 너무 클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요걸 좀 수치를 낮추셔서 소리를 적당한 소리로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영상의 소리가 너무 작다라고 느껴지신다면 여기에 있는 이 데시벨 바를 위아래로 움직여셔서 소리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유튜브 영상 중에서 이렇게 영상이 배경으로 깔리고 나레이션으로 녹음되는 그런 식의 영상들을 보신 적이 많을 텐데요. 이렇게 아무 음성이 없는 이런 영상 속에다가 녹음된 음성을 합쳐서 영상을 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제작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만약에 영상에 소리가 지금 전혀 없죠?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그래프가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소리가 영상에 전혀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지금 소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소리가 없는 영상에다가 제가 마이크로 녹음한 음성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을 가져오는 방법은 영상을 가져오는 방법과 완전히 동일한데요. 제가 얼마 전에 녹음해 놓은 음성 파일이 여기 있는데요. 이 음성 파일을 그냥 역시나 드래그해서 그래서 이렇게 끌어오시면 음성이 따로 영상과 분리돼서 위에는 영상, 밑에는 음성 파일이 이렇게 분리돼서 나타나거든요. 이 음성 파일은 역시나 좌우로 움직여서 소리의 위치를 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음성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밑에 보면 파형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파형이 보인다라는 것은 여기에 음성이 들어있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음성의 소리가 조금 작게 느껴지잖아요. 바닥에 이렇게 좀 깔려 있는 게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역시나 아까 배웠듯이 이 데시벨 바에다가 클릭을 하신 다음에 위쪽으로 좀 올려주시면 소리가 이렇게 좀 커졌죠? 이렇게 커진 상태에서 재생을 하게 되면
그럴 때면 어두운 공간에 혼자 남겨져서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이런 식으로 영상과 음성을 분리해서 편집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요 부분이 음성이 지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들지가 않아. 그래서 아, 요 부분을 좀 잘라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우리가 영상을 컷 편집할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음성도 똑같이 컷 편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성바를 클릭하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활성화가 되잖아요. 요 상태에서 잘라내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잘라내는 방법도 지난번에 알려드렸듯이 영상을 컷 편집하는 것과 동일하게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정말로 좋습니다. 단축키는 커맨드 B를 누르시면 이렇게 잘리거든요. 지금 잘렸죠? 그래서 이쪽 구간과 이쪽 구간이 나눠진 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나눠지면 일단 잘려진 이 구간을, 구간을 백스페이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삭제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앞부분이 지워졌죠? 그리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구간으로 음성을 이동시키셔서 이렇게 맨 앞쪽으로 배치하시면 음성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영상을 컷 편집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위에 있는 이 영상과 밑에 있는 이 음성을 동시에 컷 편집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왜냐면 음성과 영상을 서로 맞춰 주었을 때에는 우리가 영상과 음성을 동시에 컷 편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내가 영상과 음성을 동시에 자르기 원하는 구간에다가 이렇게 바를 맞춰주시고 드래그해서 동시에 두 개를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두 개가 동시에 선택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컷하는 구간은 여기 빨간색 세로바 여기 부분을 구간을 이렇게 갖다 놓은 다음에 영상과 음성을 동시에 이렇게 드래그한 상태로 아까 마찬가지로 Command B를 누르시면 영상과 음성이 동시에 잘린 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요 구간, 요 구간에서 나는 영상을 잘라내고 싶다라고 하면 역시나 동일하게 영상과 음성을 동시에 드래그해서 선택하신 후에 Command B키를 누르시면 요 구간이 이렇게 잘린 게 보이시죠? 노란색으로 둘 다 편집이 됐습니다. 요 상태에서 역시나 백스페이스를 누르시면 영상과 음성이 동시에 지워지고 뒤에 있는 영상이 앞으로 탁 갖다 붙은 게 보이시죠? 이게 파이널 컷이 좋은 점이죠. 자석처럼 딱 갖다 붙습니다. 요렇게 음성 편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도 편집하고 싶다. 그럼 역시나 이 부분을 클릭하고 마찬가지로 드래그 해줍니다. 그 다음에 Command B, 그러면 또 영상이 잘린 게 보이시나요? 이 상태로 또 백스페이스로 지워주시면 이렇게 컷 편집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필요 없는 구간을 찾아서 내가 컷 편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내가 영상 속에 배경 음악 같은 거를 넣는 경우가 많잖아요. 결국 음성 편집이라는 것은 음성만 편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다가 음악 같은 것도 넣기 위함인데요. 그럼 외부에서 음악을 가져다가 어떻게 넣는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음성 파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성 파일 중에 요 음성 파일을 한번 가져올게요. 역시나 가져오는 방법은 영상과 똑같이 그냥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져와졌죠. 그런데 위치를 위쪽이 아니라 요 밑에 쪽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은 요 밑에 쪽으로 가져오게 되거든요. 요 밑에는 음성, 위쪽은 영상, 이런 식으로 파이널 컷은 구분이 되거든요. 위쪽에는 음성 파일, 그리고 밑에는 방금 제가 가져온 음악 파일이 가지고 온 게 보이시나요? 레이어가 두 개가 생겼죠. 위쪽 줄은 음성, 밑에 쪽 줄은 음악 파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름도 보이시죠? 여기는 아까 가져온 음성 파일, 그리고 밑에는 동기부여라는 제가 음악 파일을 가져왔는데요. 역시나 여기에도 이렇게 파형이 보이시죠? 요 파형이라는 건 여기에 소리가 들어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음악을 들어보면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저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 음향이 좀 커서 그런데요. 이런 경우는 오히려 배경음악을 좀 낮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밑으로 이렇게 쭉 낮추시면 마이너스 데시벨로 내려가거든요. 한 마이너스 한 십오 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파형이 납작해졌죠? 소리가 작아졌다는 뜻입니다. 저의 목소리를 크게 해치지 않을 정도로 음악 소리가 작아진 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배경음악을 깔 때는 나의 원본 목소리를 해치지 않을 정도의 볼륨을 잘 조절해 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이 배경음악도 역시나 소리를 크거나 작게 줄일 수도 있고 똑같이 컷 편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배경음악의 길이가 너무 짧아서 영상이 여기까지 가다가 만약에 음악이 끊겼다. 그런데 영상은 더 남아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배경음악을 연속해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복사하는 방법도 역시나 단축키를 사용하시면 정말 편한데요. 내가 복사하기를 원하는 이 원본 배경음악에 Command C를 누릅니다. Command C가 복사하기의 단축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 구간에서 음악이 지금 끊겼잖아요. 이 뒤로 음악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구간인데 이 구간에다가 내가 연속해서 음악을 복사해서 넣길 원하면 아까 Command C로 복사한 요 구간에다가 Command V를 누르시면 이렇게 음성이 복사해서 붙여진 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 하나, 또 뒤에 하나 이렇게 연속해서 붙여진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하면 짧은 구간의 음악을 내 영상이 십 분이면 십 분, 이십 분이면 이십 분을 반복해서 배경음악이 나오도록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를 활용하시면 영상이 마무리될 때까지 음악이 나오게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워볼 것은 음성을 영상으로부터 분리하는 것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우리가 촬영을 하다 보면 영상 속의 내 모습과 나의 입모양이 서로 다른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음성과 영상의 싱크가 맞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영상 속에서 음성을 분리해서 시간을 맞춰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영상 속에서 음성을 어떻게 분리하는지를 배워볼 텐데요. 일단 지금은 영상과 음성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상태거든요. 밑에 음성 파형이 보이시죠? 자, 영상 안에 음성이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이 소리가 서로 맞지 않는다라고 할 때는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릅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오디오 분리라고 있잖아요. 요 오디오 분리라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영상에 있던 음성이 분리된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분리됐죠? 이런 식으로 영상 속에 나의 음성이 서로 맞지 않는 경우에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음성을 싱크를 맞춰주시면 내가 원하는 정확한 위치를 찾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오디오를 이런 식으로 영상 속에서 오디오를 분리해서 싱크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파이널 컷에 어떤 식으로 음성을 편집할 수 있는지를 배워봤는데요. 영상을 편집하는 것과 음성을 편집하는 것은 기본적으로는 동일합니다. 영상 속에 음성 파일이나 음악 파일들을 여러 개 가져오셔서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다양한 효과음 같은 것도 가져다가 넣어보시면 훨씬 더 다채롭게 영상을 편집해내실 수 있으니까요. 내 영상 속에 다양한 음악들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음성 편집 두 번째 시간으로 음성 편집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하는 방법도 배워볼 테니까요. 다음 강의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